从洛杉矶还要再转飞机是吗？
레드카펫인데요? 레드 시상하러 가시는 느낌이 어떠신가요?
아, 이게 진짜 그 좀 몇 푼 아끼자고 기차 타고 지금 어? 전철 타고 시간은 시간대로 들고, 아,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. 음. 웬만하면 항저로 돌아다녀야지.
들어가시죠. 네네네, 들어가시죠.
음, 상품 판매, 고객 관리, 그 다음에 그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세무, 법무, 특허까지 어, 관리를 해드리는 게 바로 스쿠도제의 교육 방식입니다.